올해 좀 좋은 일을 시작할 때도 그러고 좀 마지막에도 좋은 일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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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어렸을 때부터 기부에 대한 생각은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 형편이 녹록지 않아서 마음만 가지고 있다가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해보겠냐 싶어가지고 기회가 주었을 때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기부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상도 좀 의미 있는 가장 중요한 사람, 또 그리고 마지막에 인정을 받은 한 시즌 고생했다 그런 의미도 있잖아요.
네.
그 상 받았을 땐 좀 어땠어요?
네. 아예 생각도 못 했었고, 그리고 사실 이제 그런 상은 선수들만 받는 거니까 난 올해는 누가 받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뜬금없이 이렇게 <laughs> 시상이 돼가지고 엄청 고마웠죠.
네.
그래도 수고를 한다는 걸 알아주니까 또 그런 부분에서는 다들 알고는 있지만 직접적으로 표현은 이렇게 해주지 않아서 감독님이나 그런 거 보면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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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다 수고한다는 걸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잖아요.
음.
자신의 역할이 정말 그 제가 옆에서 봤을 때는 없어서는 안 되는 선수인데, 근데 그걸 모르는 분들, 좀 우리는 이런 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제 일은 이런 겁니다라고 이렇게 좀 설명을 해준다면.
경기 전에 훈련 준비를 다 해놓고요. 그리고 훈련 들어가게 되면 투수들 캐치볼 해주고, 또 캐치볼 끝나면 야수들 배팅볼 던져주고, 그리고 좀 쉬다가 원정팀 경기 끝나면 또 이제 원정팀이 훈련하고 남은 것들 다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경기 전에는 선발 투수 몸 풀어주고, 그렇게 해서 또 파트별 나눠져가지고 불펜에서 이제 불펜 투수들 공 받고, 또 끝나면 그렇게 정리하고, 야구를 했던 사람으로서는 좀 쉬울 수 있는 일이긴 하지만 남들보다 좀 일찍 나와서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만족하면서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얘기 들었을 때 학교 다닐 때도 이동건 정말 노터치, 알아서 잘하는 애 이렇게 했다고 들었거든요.
그때 당시는 안 하면 안 된다 약간 그런 게 있었고, 너무 이제 지도자분들의 말을 너무 잘 들어서 <laughs> 아, 이렇게 해야지만 내가 성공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어야 되는데 열심히만 하면 돼서 그게 좀 한편으로는 아쉽긴 해요.
어. 네. 어, 어. 네. 열심히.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또 지금의 저를 있게 해준 또 원동력이라 생각하긴 하지만 다시 돌아간다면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야구를 좀 더 잘할 수 있게끔 열심히 했으면 하는, 네, 그런 생각이 있어요.
야구의 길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뭐 진짜 뭐, 뭐 코치라든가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게 모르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이런 길도 있다.
제가 하는 일이 안정적이진 않으니까 그래서 일단 어느 쪽으로 가든 다 준비는 해놔야 된다 생각을 해서 마음은 이제 기아에도 오래 있고 싶고 어, 거기 안에서 일원이 돼가지고 오래 있고 싶은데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일이고 또 하- 마음 한켠에는 또 어린 선수들 지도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아직 그래도 나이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니까 여러 가지 해보고 싶은 게 많아서 지도자 쪽도 그렇고 구단 쪽으로도 그렇고 많이 지금 어떻게든 기회가 되면 갈 수 있게끔 준비만 지금 잘 해놓으려고 생각하고 있어서 일단 야구 쪽의 일이라면 전력 분석도 있고 뭐 프론트도 있고 또 아마추어 지도자가 될 수도 있고 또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이면 프로 지도자가 될 수도 있고 또 요즘 뭐 데이터라고 해가지고 그런 쪽으로도 많이 있기 때문에 준비를 잘 해놓으면 뭐든 잘 되지 않을까. 준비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무리 캠프 끝나고 한 일주일 조금 넘었잖아요.
네.
뭘 하고 있어요, 요즘은?
마무리 캠프 끝나고 그 전에 휴식도 해가지고 잘 쉬어서 야구장 나가서 이제 내년 준비를 위한 몸도 좀 미리 만들고 있고 영어도 다시 좀 이제 제대로 해보려고. 그냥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이걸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가 외국인들하고 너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관심이 많았었는데 자연적으로 이제 환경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늘더라고요.
음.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도미니카나 헥터나 패틴 미국 가서 같이 여행도 가서 배우기도 했고 영어를 배우면서 이런 경험을 하니까 아 나중에 또 이런 기회가 되었을 때 또 언제든 자신 있게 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막 잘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해하고 제가 하고 싶은 말 할 수 있는 정도라 영어를 배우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또 선수들 성향도 정말 다르잖아요. 외국인 선수들 막 다혈질 이런 것도 있고 또 약간 포지션으로 따지면 투수들이 조금 더 예민한 부분도 있고 그런 부분 좀, 아, 이- 힘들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런 부분에 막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맞춰주고 뭐 하면서.
음, 근데 이제 그 안에서만 경기장 안에서만 표출을 하고 그렇지 겉으로 저한테 뭐 따로 이렇게 하거나 그러진 않아서 대부분 다 용병들은 자기들 혼자 분을 삭히고 이렇게 하는 거라 티를 안 내가지고 그런 부분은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또 경기할 때도 가장 좀 이렇게 응원단장처럼 이렇게 더그아웃에서 역할도 하고 또 공도 정말 세심하게 잘 챙겨주잖아요.
음, 네, 네, 네. 어떻게 보면 그것도 이제 어렸을 때부터 해왔던 거라 그냥 화이팅 내고 이러는 게 저는 당연한 거거든요. 아무래도 야구는 분위기 싸움이니까 좀 더 분위기 왔을 때 잡아가지고 화이팅도 내고 이러는 하는 거고, 그리고 공 같은 부분은 정말 이게 다 남는 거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기록으로도 간직할 수 있지만 딱 간직했을 때 아, 내가 훗날 지금 당장 몰라도 선수고 그만두고 나서 아, 내가 이날 이랬었지라는 게 많이 남기 때문에 다른 건 모르겠는데 그런 기념구 같은 거는 제가 만약 챙길 수 있으면 다 챙겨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에요.
네.
왜냐면 그게 소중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지금은 몰라요. 근데 그만두면 알아요.
아, 그 챙긴 공 중에서 가장 큰 공은 이천십칠 년에 우승공이잖아요.
네.
그 순간을 좀 얘기를 해- 해준다면 어땠어요?
그때 딱 뜨자마자 공만 쳐다봤거든요.
네.
어차피 행가리는 치니까 뛰어가는데 공을 어떻게 하나 보자 하고 뛰어갔는데 민식이 냅다 던져버리더라고.
네.
그래서 다른 사람들 다 투수 마운드 올라와서 저는 공만 보고 뛰어가가지고 공 낚아채고 나서 그때 이제 환호했죠.
어, 어. 그 공도 다음 날 이렇게 양현종 선수에게 줬잖아요.
네.
그게 이제 또 그날은 너무 정신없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네. 네. 줄까 말까 하다가 거기서 그 영상 보면 현종이 옆에서 막 계속 어슬렁어슬렁 거려요.
아,
이걸 언제 줘야 될까 언제 줘야 될까 하다가 아, 차라리 정신 없으니까 다음날에 주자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말 안 하고 그냥 조용히 가지고 있다가 현종이 형한테 줬죠.
음, 네. 네.
이게 또 엠브이피였으니까 제일 뜻깊을 것 같아서.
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기도 하잖아요.
네.
어, 이 선수가 이렇게 됐네 하고 좀 가장 좀 그 인상적인 투수가 좀 있다면은.
음. 저 개인적으로는 준영이가, 하준영이 제일 좋았던 게 지금 아파서 지금 못 던지긴 하지만 그래도 가장 가능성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비시즌 때도 몸 잘 만들고 와가지고 작년에 정말 잘해줬잖아요. 그래서 올해도 더 기대했어요. 근데 아쉽게 아파가지고 그랬지 안 아팠으면 올해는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캠프 때 딱 초반에 느꼈거든요.
음.
근데 그게 좀 한 가지 아쉬웠던 것 같아요.
가장 좀 sweet한 선수.
현종이 형이죠. <laughs> 저는 기아 오고 나서 바뀌었어요, 진짜.
네. 네. 음.
아, 이런 사람도 있구나. 모두들한테 다 잘 챙겨주려고 어느 정도 이제 여유도 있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지?
음, 음. 음, 음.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보고 배우게 된 것 같아요. 사실 기부도 마찬가지고 제가 여유가 없어서 못했지만 현종이 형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자주 했었잖아요.
네.
학교 목요일 있다가도 버스 기증하고 연말마다 기부하고 이렇게 상금 받으면 기부하고 했었는데 그런 걸 보면서 저도 아, 진짜 이렇게 되고 싶다.
음, 음. 네.
사람 인성이나 이런 부분은 좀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 것 같아요.
음, 음. 올해 또 이제 어찌됐든 새로운 좀 시도도 해보고 기부라든가 그런 일도 해보고 주목도 받아보고 그랬잖아요.
네.
어때요? 막, 아, 이동건이란 이름이 이렇게 막 노출되고 이랬, 이럴 때 좀.
사실 처음에 기부를 했을 땐 좀 조용히 하고 싶었는데 그게 많이 이슈가 됐잖아요. 근데 이게 처음엔 좀 부담이었었거든요. 선수들보다 관심을 간다는 것 자체가 부담이긴 했는데 좋은 일을 많이 알려야지 그게 또 좋은 영향력이 돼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좋게 생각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이렇게 기사도 나고 하는 거 보면 제가 좋아서 한 일을 또 그렇게 알려, 알려주시니까 저한테는 또 감사하죠.
그죠. 다른. 네. 네.
그런 부분들이.
이제 또 새로운 해, 좀 어떤 모습 내년에는?
당장 뭘 큰 걸 바란다기보다는 차근차근 준비 잘 해가지고 지도자 쪽으로나 아니면 이제 구단 관계자라든지 그런 식으로 제가 어느 정도 기회가 됐을 때 언제든 잡을 수 있는 그런 준비를 잘 해가지고 좀 어느 곳에 가서도 저의 이미지랑 잘 맞게 영-, 성실하게 준비 잘 해가지고 그 두각을 나타낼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싶어요.
음.
지금 당장은 이제 저도 하고 싶은 게 이것저것 막 고민이 많고 하다 보니까 내가 어때야겠다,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말은 못하지만 어느 자리가 주어졌을 때 그 자리에서 또 거기에 맞게끔 준비 잘 해가지고 잘 맞춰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싶습니다.
또 팬들이 정말 많이 또 응원해 주시고 그러잖아요. 예, 보면서 우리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 해주세요.
많은 사람들께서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이제 기부 덕분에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그로 인해서 또 많은 관심을 받는 것 같아서 한편으로 부담스럽긴 하지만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내년도 마찬가지고 기아에 있는 동안 어, 팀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